날씨가 어제까지 따뜻했는데 오늘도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오시는데 좀 고생 많으셨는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바쁘신 일정에도 참석해주신 정종길 회장님, 신미숙 위원장님, 또 오일환 도의원님, 김지용 의원님, 서원이장님 감사드립니다. 모두가 다 바쁘실 텐데 이렇게 참석해서 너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또 우리 대의원님이나 이사 간사님, 농가주부 모임 부녀회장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한 영농회장님들 감사드리고 특히 내부 우리 기관장님들 일일이 말씀 못 드리지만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 자, 오늘 최고의 우리 또 전임 조합장님들, 우리 광석 농협이 지금에 있기까지 우리 힘써주신 우리 조합장님, 최광락 조합장님, 권복숙 조합장님, 홍판기 조합장님, 임호영 조합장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제가 다 고개 숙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 25년도에는 좀 아까 영상으로 보셨듯이 진짜 활발한 그 광석농협의 한 해였습니다. 지금 밖으로는 경기가 침체되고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그 와중에 저희는 그 딸기 품질 이행평가의 그 대상을 받아서 5천만 원의 상금을 받아서 우리 딸기 공선에 농약으로 이렇게 저희들이 분배를 해드렸고, 또한 GAP 부분은 아시잖아요. 이게 얼마만큼 농산물을 안전하게 우리가 생산해서 소비자까지 전달하는 과정을 했는데 전국 1등, 생산 부분의 1등, 전국 1등을 이렇게 수상을 했습니다. 이런 그 여러 가지 여건과 지금 이 고난 속에 작년 같은 경우 1110개 중에서 220개 농협이 적자 시현돼서 배당을 못했습니다. 오늘 잠시 회의가 끝나면은 저희는 아마 그 대의원총회에서 승인이 나면은 지금 예정상으로는 출자 배당금 3.6%를 저희들이 안건으로 내놨고, 이용구 배당 5억 5천, 사업준비금 4억 4,200을 저희들이 안건으로 이렇게 올려서 오늘 승인이 나면은 바로 저희들이 통장으로 이렇게 지급하는 절차에 지금 돌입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수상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저희 농협이 이 수상과 더불어 항상 그 전국에서 빛나는 그런 농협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26년도 올해 병오년 한 해는 저희들이 역점 사업으로 첫째 그 유통 사업의 그 혁신을 이렇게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수막 보다시피 수박 그 우리 관내 농가의 그 계약 재배라든가 블루베리 농가의 그 회원의 확대, 여러 가지 그 교육을 통하고 저희들이 중앙에로부터 무이자 자금을 통한 우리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면서 또 우리 그 농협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겠으며, 둘째, 저희가 그 벼 수탁 수매 사업을 확대해서 우리 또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를 하겠습니다. 또 교육을 통한 그 벼 재배 기술을 증가시키고 또한 소득 기여에 농협 역할을 충분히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는 아까 그 영상 보셨다시피 지도사업 활성화로 저희들이 이제 4월 16일 날 왕진버스를 이게 운행을 합니다. 요 장소에서 저희들이 지금 거의 그 대전대학교 한방대학 그 교수들이 와서 진료를 하는데 60세 이상 되신 분들은 안경까지 이렇게 저희들이 검사해서 해드리는 하루 예산의 그 3,600만 원 금액의 예산을 우리 광석면 조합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저희들이 4월 16일 날 왕진버스를 운행하니까 꼭 참석하셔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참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올 제가 그 지도사업 일환으로 여성대학을 꼭 저희들이 운영해가지고 우리 여성 조합원님들이 그 질의 향상, 교육의 향상을 할 수 있도록 농협의 역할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25년도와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그 이용구 배당하고 사업준비금, 이용구 배당 5억 5천, 사업준비금 저희들이 4억 4,200 말씀드렸는데 아마 저희 광석농협이 논산관내 10개 농협 중에서 조합원 수비에서 가장 큰 금액을 배당하고 있다는 것을 하여튼 자랑스럽게 이렇게 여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네, 고맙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대의원님을 비롯한 조합원님들이 적극적인 참여와 우리 직원들이 또 그 적극적인 사업 추진으로 이루어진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취임할 당시에 제가 예금이 950억이었는데 어저께 현재 1250억, 한 300억 원이 우리 예금이 늘었고 대출 또한 650억 대출이 지금 860억에서 210억의 대출을 증가시켰으며 자산 규모 또한 1430억에서 1880억에서 저희가 450억 정도의 여기 계신 조합원님들의 자산을 증가시켰습니다. 이 모든 것은 여기 계신 우리 대의원님들 비롯한 이사 감사님들 협조, 영농회장님들의 농협 이용, 부녀회장님들의 적극적 마트 이용, 농가주부모님들의 이 농협 이용을 통한 농협 사업 확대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농협이 여기 계신 우리 조합원님들을 위한 농협, 조합원님들과 함께하는 농협, 그런 농협을 되겠다고 꼭 약속드리면서 앞으로도 저희 농협을 꼭 이용하시고 전이용하시면은 이 모든 것을 저희들이 이용구 배당하고 사업준비금으로 전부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농협은 항상 여기 계신 조합원님들과 늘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귀한 시간 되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